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일월 십오일 국내 농구배구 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창원 엘지 대 서울 삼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지는 케이티 원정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였지만 전반 잡은 리드를 쉽게 빼앗기지 않았다는 거, 그리핀이 십일 분 정도를 소화했기에 몰로가 삼십 분을 출전하지 않았는데 체력관리 속에서 십팔 득점에 십육 리바운드로 활약을 했고 양준석과 유기상이 나란히 십 득점 이상을 해줬습니다. 최근 출전 시간이 늘어난 베테랑 슈터 허일영이 쓰리포인트 네 개로 높은 성공률로 메이드한 것 또한 승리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반면 삼성은 원정에서 허웅이 돌아온 케이씨씨와 격파하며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라렌을 만난 코번이 이십 분도 소화하지 않았지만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매치업에서 우위를 가져갔고 구탕과 이원석 등 포워드 포지션에서의 득점 지원 또한 원활했습니다. 빅 맨을 잘 활용하는 베테랑 이정현은 다시 한번 다섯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패싱 게임을 주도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마레이의 공백 속에 엘지는 몰로가 일 옵션으로 나서고 있지만 코번의 엄청난 피지컬을 앞세운 페인트존 침투를 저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박정현과 그리핀 등이 몰로를 지원해야 하는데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라 보며 구탕과 이정현, 최성모 등 주전 선수들이 모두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는 원정팀 삼성이 승리를 챙겨가며 휴식기로 들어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서울 삼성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고양 소노 대 울산 모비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노는 지난 일요일 홈경기에서 에스케이에게 완패를 당했습니다. 팀이 반등의 주역으로 기대했던 캔바오가 칠 분간 육 득점을 넣으며 맹활약을 했지만 상대 선수의 발을 밟으며 부상을 당한 이후 경기에 복귀하지 못한 것이 컸고 외인 대결에서도 압도를 당했습니다. 알파카바가 아홉 개의 리바운드를 잡았지만 야투 일곱 개 시도 중 여섯 개를 실패했고 번즈 또한 단 사 득점에 그쳤습니다. 반면 모비스는 지난 주말 디비 원정에서 이십 점 차 이상의 대승으로 따내며 선두인 에스케이를 다시 한번 추격했습니다. 최근 다소 부진했던 션롱이 벤치에서 나와 팀 내 최다인 이십오 득점을 기록하며 더블더블에 성공을 했고 이우석과 이승우 등 젊은 포워드 자원들이 맹활약을 했습니다. 함지훈의 수술 아웃으로 인해 팀이 다소 처질 것으로 보였는데 김준일이 어느 정도 공백을 메웠고 있고 이우석이 팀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소노는 발목 부상을 당한 팀의 에이스 이정현이 앞으로 칠 주 정도를 결장하기에 전력 누수가 큰 상황입니다. 게다가 캔바오에게도 사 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이재도와 임동섭, 박진철에게 기대를 걸어야 하는데 모비스의 국내 선수들에 비해 너무나도 아쉬운 부분이 크다는 거, 숀롱이 살아날 기미를 보였고 프림 또한 십 득점 이상을 늘 해주는 모비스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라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울산 모비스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하나은행 대 우리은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은행은 지난 금요일 원정 경기에서 삼성생명에게 완패를 했습니다. 부산 원정에서 너무나도 부진한 경기를 했기에 이 경기에 대한 의지를 드러내려 했었는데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패배를 했습니다. 양인영이 골밑에서 리바운드 열 개를 잡으며 더블더블에 성공을 했고 베테랑 포워드 김정은이 팀 내 최다인 십이 득점을 기록했지만 다시 한번 백코트의 부진이 컸습니다. 최하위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김시온을 비롯한 앞선에서의 활약이 필요할 것입니다. 반면 우리은행은 지난 일요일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비엔케이썸을 완파하고 선두와의 승차를 줄였습니다. 박혜진과 이소희 등이 빠진 상대였다곤 하지만 분위기가 좋은 비엔케이썸을 만났기에 고전이 예상됐었는데 무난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리그 최고의 스타인 김단비가 김소니아와의 에이스 대결에서 압도하며 이십칠 득점에 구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심선영이 쓰리포인트 네 개 포함 십오 득점에 사 어시스트로 활약을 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하나은행은 김도환 감독이 기대했던 젊은 백코트 자원들의 부진이 길어지며 리그 최고의 빅맨진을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니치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화재는 오케이 원정에서 승리를 하며 삼 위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부진했던 그로즈다노프를 대신해 영입된 막심이 팀 데뷔전에서 팀 내 최다인 이십사 득점을 기록했고 파즐리가 리시브에서도 활약을 하며 오십이 퍼센트의 성공률로 십사 득점을 더했습니다. 시즌 처음으로 안정적인 외인 쌍포가 가동한 경기였기에 김준호와 손태훈 등 미들 브로커들 또한 원블로커로 상황을 자주 맞이하며 공격 성공률이 좋았습니다. 반면 현대는 우리카드를 잡고 리그 선두를 유지하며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허수봉이 구 득점에 그쳤지만 신펑이 공격 성공률 칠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십이 득점을 뽑아냈고 레오가 서브 득점 이 득점을 포함 십삼 득점으로 팀 내 최다 득점자가 됐습니다. 공격 성공률에 상대에게 십 퍼센트 안긴 데다가 서브와 블로킹 모두 압도했기에 당연한 셧아웃 승리였습니다. 측면과 중앙 모두 최고의 전력인데다가 박경민이 수비 라인을 잘 지켜주기에 질 것 같지 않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막심이 가세한 삼성의 화력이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레오와 허수봉, 신펑이 삼각편대로 나서는 현대를 넘긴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현대는 세 명의 선수 중 한 명이 부진하면 언제든 베테랑 정광인이 들어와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서브 득점이 적은 삼성과 달리 리그 최고의 서버들이 즐비한 현대가 연승을 이어가며 이 위 대한항공과의 격차를 벌릴 것이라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현대캐피탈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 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도로공사 대 지에스칼텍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로공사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흥국생명에게 승리를 했습니다. 풀세트 접전이 이어지는 원정이었는데 부진하던 타나차의 승부처의 활약이 있었고 신인왕을 사실상 예약한 루키 세터 김다은이 세터로서의 역할 외에도 블로킹과 공격 등으로 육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타나차 합류 이후 부담이 줄어든 니콜로바와 강소휘의 공격 성공률이 올라간 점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면 지에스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정관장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후반기 첫 경기부터 리그 선두인 흥국생명을 잡고 연승팀을 상대로 연승을 노렸는데 풀세트 접전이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흥국전 오십일 득점에 이어 다시 한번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준 실바가 사십구 득점을 기록했고 아시아쿼터 미들블로커인 뚜이가 잘해줬지만 아웃사이더 히터 포지션에서의 득점이 아쉬웠습니다. 권민지와 유서연 등 실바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줘야 최하위 탈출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후반기 들어 두 경기에서 백 점을 몰아친 실바의 존재감이 엄청난 지에스칼텍스지만 유서연과 권민지 등 국내 선수들의 공격 비중이 너무나도 떨어진다는 거 때문에 승부처의 배유나와 김세빈 등 홈팀 도로공사의 미들블로커들이 실바를 적극 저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다은이 여러 선수들을 잘 활용하기에 지에스칼텍스의 블로커들을 어렵게 할 도로공사가 안방에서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도로공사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최종 조합픽 공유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댓글 링크 눌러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보 공유방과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다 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